서동주의 사진에 모두가 시선을 모으고 있을 때 어떤 장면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지나갔네요. 십일 화 예고의 마지막 오 초, 염장선이 허일도에게 말한 장면. 후배님, 선물 같은 사람을 소개해 줄게요. 단 한마디. 하지만 그 순간 화면은 어둠으로 전환되고 누구인지도 모른 채 장면은 끝나버렸죠. 그러나 저는 확신해요. 그 인물, 그 선물이라는 존재가 바로 서동주의 과거, 그의 아버지, 그리고 복수의 서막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요. 서동주의 마음속에는 혼란과 의심이 가득합니다. 아버지 정말 누가 아버지를 배신한 거예요? 장면이 스치듯 떠오릅니다. 회장님, 제가 모시겠습니다. 넌 믿을 만한 친구지. 믿지 마세요, 그 사람. 제게 아버지를 배신했어요. 대부분이 사진 속 남자에 집중하고 있지만 정작 마지막 오 초는 보지 못한 진짜 이야기를 품고 있는 것 같아요. 선물 같은 사람을 소개해줄게요. 염장선의 이 대사, 워낙 기존 이야기들에 서동주의 정체에 대한 떡밥들이 많이 나와서 오히려 혼란만 가중되고 있는 상황.